스토킹 당한 남자 어찌해야 하나요? 라고 하잖아요. 일단 스토킹에 대해서 내가 얘기를 해줄게. 스토킹을 당하잖아요. 그럼 이거는 범죄 심리학에서 알려주는 건데, 내가 스토킹을 당해본 적이 있기 때문에 스토킹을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몰라가지고 진짜 몇 년을 당했잖아. 개고생을 했잖아. 근데 내가 범죄 심리학 책 사고요. 범죄 심리학을 공부를 한 거야. 그래서 범죄 심리학에서 어떻게 얘기를 하느냐. 첫 번째, 스토킹을 당하면 공권력을 투입해라. 공권력을 투입한다는 말의 의미는 스토킹을 당한다고 인지하는 순간 고소장을 넣거나 형사고소를 하거나 경찰을 불러야 된다. 왜냐하면 스토킹을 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상대방을 좋아하고 호감이 있고 그 사람에게 좋은 관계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스토킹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순수한 마음, 굉장히 순정적인 마음을 표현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스토킹을 하는 건데 자기는 순정적이라서 정말 너무 그 사람을 좋아해서 그런다고 생각하는데요. 신고를 해야 경찰이 와서 너 왜 스토킹했어? 라고 정확한 명칭을 표현을 해주고 그거는 불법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면 깜짝 놀래요. 스토킹한 사람들이 내가? 나 안 그랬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너 이거 불법이니 다시 하지 마. 또 이렇게 하면 너는 불이익을 당할 거고 그리고 고소장이 접수될 거고 이때부터 범죄가 되니 하지 마세요 라고 경찰이 명확하게 얘기하면 딱 멈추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스토킹을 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처음에 순수한 마음으로 했을지 몰라도 두 번째 마음이 있어요. 뭐냐면 자기가 상대를 컨트롤하겠다고 조종하겠다라고 하는 게 있어요. 쟤는 나한테 복수하겠대요. 우리 가게 불지르겠다고 하네. 어떻게 해야 되죠? 고소하래요. 신고해. 무조건 신고해야 돼. 이런 경우는 뭐냐면 사회적인 폭력입니다. 사람들이 폭력이 뭔지를 모르는데요. 폭력이라는 게 뭐냐면 신체적, 언어적, 정서적, 사회적 폭력. 언어적 폭력은 언어폭력, 신체적 폭력 때리는 것, 정서적 폭력은 상대방한테 못된 말을 해서 상처를 남기는 것들이에요. 근데 사회적인 폭력이 뭐냐? 너 두고 봐. 너 사회생활 못하게 할 테니까 두고 봐. 내가 너 얼굴 못 들고 다니게 할 거야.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 사람을 사회적으로 고립을 시키겠다고 하는 협박을 하는 거거든요. 그 협박을 하는 걸 사회적인 폭력이라는 사실을 몰라요. 그래서 그런 사회적인 폭력을 하는 거는 죽여버리겠다, 칼로 쑤셔버릴 거야, 이런 명확한 단어가 있지 않으면 경찰들은 안 받아줘요. 그래서 증거를 쌓아가지고 고소를 하잖아요. 그러면 처음에는 안 받아줘요. 왜 죽인다는 말이 없었잖아요. 그냥 불만 지르겠다는데 그냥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요렇게 나와요.
근데 이게 계속 반복이 돼서 내가 정말로 위협을 느끼고 있어요 라고 할 정도로 하려면 경찰한테 그게 올 때마다 계속 신고해야 돼요. 이런 신체적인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라는 걸 계속 신고로 남겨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고소장을 제출했을 때 형사고소든 뭐가 됐든 받아줘요. 근데 그런 게 없는 상태에서 고소장을 내잖아요. 안 받아줘요. 나는 그 경험을 했어. 경찰은 한 번밖에 신고를 안 했는데 그 사람을 잡아갈 수 있는 게 근거도 없고 잘못 잡아갔다가는 나중에 그 상대방한테 민원이 오게 되면 본인들이 감당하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할 수가 없어요. 둔해서가 아니야. 본인들도 해주고 싶어도 한 번 신고를 한 걸 갖고 잡아갈 수가 없어요. 신고를 하지 않고 가만히 있잖아요. 그러면 얘는 나를 컨트롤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 협박이 먹히고 있구나. 나를 컨트롤하고 있구나. 쟤 내 말 잘 믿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행위를 더 깊숙이 해서 얘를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더 협박을 심하게 해요. 이게 통상적으로 남녀가 반대가 되는데 괜찮은가요? 똑같습니다. 동일한데 남자가 이 스토킹 사건에서 조금 더 불리해요. 왜냐하면 스토킹 사건에서 여자가 스토킹을 당하면 힘 때문에 여자는 약자라고 인식을 하고 남자는 강자라고 인식을 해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통당매님이 남자잖아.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한 번도 신고를 하지 않고 고소장을 갖고 접수를 하면 더 안 받아줘요. 여자도 안 받아주는데 남자는 받아주겠냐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신고 먼저.